<laughs> 이 시작부터 줄이 꼬였네. 이 더위에. 스피드트윈 1200 RS입니다. RS. 오늘의 리뷰 차량. 핫한 녀석이니까 핫한 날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왜 턱이 안 되냐. 자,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열은 시켜놨고요.
아빠 어디가? JOOJOOTV.
더워. 출발. <laughs> 자, 아, 오랜만에 병렬 2기통 1200cc 엔진 사운드를 듣고 계십니다. 아, 수온 게이지 3칸, 기름 마일리지 앞으로 82km 탈 수 있다고 레인지 나오고요. 평균 연비 16.6이라고 뜨고 있고요. 저게 안 나오네. RPM을 안 띄워주네. 잉? RPM을 안 띄워준다고? 아, 제거 데이토나처럼 RPM 치수를 올려주진 않습니다. 야, 너 대충 고동감 알잖아. 아, 지금 세팅을 바꿔놓은 것 같다. Display setup, shift indicator, 서비스, 밝기, 기어. 아, 이거 체크가 안 돼 있었네. 그래, 이거 있는 거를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 Volume control, music, 고프로? 고프로 세팅도 되나봐요. 내비게이션, 콜, 전화, SMS, missed call까지, call history. 아우, 스마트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메인 메뉴. 아, <laughs> 이게 그렇지. RPM 게이지가 없을 수가 없지. 자, 이제 기어 단수 나오고 있고요. 아, 자, 여기 RPM 모드 이렇게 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이게 없을 수가 없지. 나 백미러도 안 맞춰놨네. 아, 항상 중요하죠, 백미러는. 아, 확실히 바인드 미러가 좋다. 저는 더듬이 미러거든요. 900은 더듬이 미러라 가지고. 자, 위에서 내려다보는 승차 시의 view는 요렇습니다. 열상한 탱크와 바인드 미러. 아, 되게 스무스하고 되게 부드럽다. 자, 현재 모드는 로드 모드여서 조금 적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새 타이어여서 조금 시트 포지션이 뭐라 그럴까요? 시트가 그래도 어느 정도 탄탄한 편이에요. 스피드트윈 900처럼 말랑말랑한 시트는 아니고요. 조금 탄탄한 느낌이 느껴지는 시트입니다. 딱 당겼을 때 엉덩이가 딱 이렇게 고정될 수 있는 정도. 처음에는 아, 이거 왜 딱딱하게 만들어 놨지? 뒤에 형상이 플랫한 느낌이어서 그런가 라고 했더니 아니네요. 이게 좀 더 스포츠하게 세팅을 맞춰 놓은 거네. 달렸을 때 엉덩이도 꽉 잡아주라고 약간 단단해요, 시트는. 그리고 앞으로 숙여지는 포지션은 손목에 약간의 힘은 들어가는 정도? 자, 힘이 탄력이 받는 게 3500 언저리부터 토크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딱 3500 정도. Downshift, quickshift up down 그냥 다 돼 있거든요. 소리가 역시 사운드 맞지. 딱 적정한 사운드, 그 깊이라고 그럴까요? 조금 더 스피드트윈 900이 조금 더 큽니다. 제 전 영상 보셨던 분들 여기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히려 주행할 때는 소리가 너무 큰 게 저는 안 좋더라고요. 아, 이것도 작진 않아. 이게 뛰는 제 심장 소리를 듣는 건지 머플러 배기 소리를 듣는 건지. 아, 뒤에 영롱한 오렌지 골드 빛깔 번쩍번쩍한 거 잘 보이시죠? 아, 빨리 타고 빨리 잊어야 되겠다. 1200RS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은데 이전 세대의 스피드트윈 1200과 뭐가 달라졌는지, rear swingarm이 알루미늄으로 바뀌고 이제 전체적인 질감을 최대한 무게감이 1도 안 바뀌었어. 그리고 기능은 뭐 좋은 거 다 집어넣는데 이 듬직한 스틸레마 브렘보 시스템과 이 클러치 레바도 가벼워요. 와, 브레이크가 이 간격이 짜라락 전체 그 용량에서 반도 안 접혀져. 와, 이 밀어주는 토크가 기가 막히네. 우후! 다운 다운.
자, 지금 4단에 2500, 600 RPM으로 달리고 있는데 요렇게 항속했었을 때 cruising 느낌은 정말 부드러워요. 3500에서 4000 구간의 그 강력한 진동 구간을 지나가고 나면 그 뒤는 고요해집니다. 그냥 고요해진다기보다는 와라라라락 몰아치고 있어가지고 그 뒤로는 사실 진동감 못 느껴요. 자, 3단 2100 RPM 정도 달리면 아, 부드럽다. 자, 4단. 와, 시트 포지션 이렇게 오, 여유가 있습니다. 뭐 숙여도 되고 일으켜도 되고 시트 포지션의 자유도는 웬만큼 있습니다. 탱크 그립 허벅지 안쪽으로 잡아지진 않지만 그래도 요 무릎 정강이 요 언저리 손바닥 한 뼘 정도는 knee grip이 딱 나옵니다. 그래서 좀 공격적으로 몰겠다면 완전히 탱크로 밀어붙이고 잡으면은 full knee grip이 다 되고요. 그냥 편안한 자세에서 무릎으로 딱 잡아지는 정도? 예전에 스럭스터는 여기 그립 없거든요. <laughs> 그립 없다고 봐야 되고, 진짜 몰아붙일 때는 이렇게 꽉 껴가지고 타이트하게 앉으면 잡아 돌리겠다. 그게 딱 느껴지네요. 아우, 더워. 지금 막 땀이 막 비 오듯이 흐르고 있는데 다행이다. 아침에 비가 온다 그랬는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에요. 여기 집 근처여서 <laughs> 이거 뚜껑 까고 가면 안 돼. 자, 이제 살짝 스포츠 모드. 자, 스피드트윈 1200 RS가 보여줄 수 있는 최대 피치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이어도 아직 새 거여가지고 RPM 표시가 7000부터 레드 존이거든요. 7000, 뭐 7500 정도에서 fuel cut 걸릴 것 같거든요. 8000까지 가나는 모르겠네요. 표시는 8000까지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저지 이거 안 입었으면, 와! 오! quick shift 느낌 되게 좋다. 부드럽네요. 그리고 로드 모드랑 확실히 와, 답답함 1도 없고요. 와, quick shift는 무르익었다 무르익었어. 스무스하게 변속 체결감 막 울컥울컥도 없고요. 탕 탕 탕 탕 잘 들어가집니다. 레플리카처럼. 오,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잘 들어가지네요. quick shift 느낌 합격. Downshift.
자, 백미러 차선 두 개 꽉 차게 보여주고요. 트라이엄프에 쓰는 이 바인드 미러는 디자인도 디자인이고 시인성이 정말 좋아요. 이렇게 봐도 두 차선 꽉 차게 다 보여지고요. 조금만 더 가까이 이렇게 붙어서 고개 꺾으면 세 차선까지도. 저는 이 계기판이 너무 눈에 익을 대로 익은 계기판이어가지고 <laughs> 4단에서도 딱 3500 그 언저리 RPM에서 브레이크는 정말 남아돌아. 브레이크는 전 영역에서 그냥 차고 남아돌아요. 내가 어떠한 상황이어도 내가 너를 잡아줄게. 요 브레이크 시스템 쓰고 있는 다른 스포츠 네이키드 바이크들 사양에서 걔들은 뭐 거의 뭐 170마력, 180마력 이렇게 되는 애들도 다 잡아, 200마력도 잡아 세울 수 있는 브레이크 시스템이어가지고 차고 넘칩니다. 그냥 칼 브레이크, 타이어도 접지력이 좋고 궁합이 좋습니다. 아니, 제가 사운드가 900이 좋아가지고, 자, 솔직하게 말할게요. 제가 총알이 부족해서 얘를 못 삽니다. <laughs> 그리고 올라갈 곳을 한 곳 정도는 더, 와, 와, 타이어 그립 뭐야, 뭐야. <laughs> 야야야, 타이어 그립 뭐냐. 어우, 정말, 와, 이거 조금 사기 캐릭터다 진짜. 이 클래식한 디자인에 이렇게 경쾌한 몸놀림. 맞아요, 총알이 없어서 못 삽니다. <laughs> 물론 무리를 조금 하면은 살 수 있는데 뭔가 총알 하나를 남겨놓은 듯한 느낌? 왜냐면 얘를 사면 이 다음 바이크를 이제 T120 밖에 안 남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스피드트윈 900을 갖다가 조금 <laughs> 귀를 그거 알죠? 귀를 좀 더 즐겁게, 그냥 좀 더 편안한, 요 자세한 거는 왜 900을 샀는지는 저 900 영상에서 제 바이크 나오면 들려드리기로 하고 보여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다시 요 재미진 악동 1200RS를 심도 깊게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한 5분 정도 얘를 타보긴 했어요. 타보긴 했는데 그때 짧게 타면서는 얘가 되게 거칠다 막 이런 걸 많이 느꼈었거든요. 그게 처음 탔을 때의 낯설음, 제가 RS를 적응하지 못한 상태에서 오는 낯설음이었고, 지금 한 15분여 지금 달려왔는데, 이전 세대보다 움직임이 확실히 더 라이트해진 게 느껴집니다. 요 빠릿빠릿하고, 근데 휙휙휙휙 이런 꺾이는 느낌이 아니라 전체적인 몸놀림이 가벼워졌다는 얘기예요. 핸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묵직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치 스포츠카가 핸들이 조금 더 뻑뻑해지는 느낌, 일반 승용차들에 비해서. 카운터를 치면은 엄청 가볍습니다. 이렇게 카운터를 탁 밀어치면은 핸들이 가벼워. 근데 그냥 힘으로 얘를 움직였을 때는 약간의 무게감은 있고요. 그러니까 몸을 같이 썼을 때의 무게감이 가벼워졌다는 거예요. 아, 또 오랜만에 목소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앞에 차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조금 쉬었다가 한 템포 끊어서 갈게요. 자, 다시 로드 모드로 바꾸고요. 약간 공격적인 자세, 이제 딱 붙어서 앉았을 때는 두 발이 플랫하게 양쪽이 제 173 기준으로 되고 있고요. 조금 편안한 포지션으로 뒤쪽으로 스텝을 이제 엉덩이를 최대한 붙였을 때는 자연스러운 까치발, 한 3cm 정도 뜨는 까치발이네요. 자, 지금 로드 모드고요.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 순간적으로 놓칠 뻔했어. <laughs> 초반 토크 먹고 앞바퀴가 들썩들썩합니다. 와.
I've been signing on the city lights. All this doubt around me, damn, but look, I got it right. Don't you try.